평면에서의 위치 관계입니다. 자, 점과 직선이 가질 수 있는 위치 관계는요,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. 점 A가 직선 위에 있다. 위에 있다라는 게 직선 위에 이렇게 있다 놓여, 놓여져 있는 위아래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. 자, 직선 L이 있고요. 그 L을 이루고 있는 점들 중 하나가 A야 라는 뜻입니다. 점 A가 직선 위에 있다. 바로 요 그림이에요. 이렇게 돼 있는 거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그 직선과 어, 점이 가질 수 있는 위치 관계 중에 하나는 점 B가 직선 위에 있지 않아. 그럼 직선은 이렇게 있고 B는 딴 데 어딘가 이렇게 딱 하나 찍혀져 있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점과 평면의 위치 관계. 얘와 마찬가지로 점 A가 평면 P 위에 있다. 선생님이 여기 칠판에다가 점을 하나 꼭 찍어요. 이게 지금 뭐냐면은 이 점 A가 이 칠판인 평면 위에 놓여져 있는 것을 의미를 하죠. 자, 그리고요. 칠판이 여기 있는데 선생님이 점을 여기다 찍어버려요. 그러면 그것이 바로 점 B가 평면 위에 있지 않다 또는 평면 밖에 있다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평면에 점이 놓여져 있는 그림, 그리고 평면 바깥에 점 P가 놓여져 있는 그림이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두 직선 L과 M의 위치 관계. 사실 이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고요. 평면에서의 두 직선이 가질 수 있는 위치 관계는 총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한 점에서 만난다. 일 번 그림은 요렇게 해서 교점을 만드는 거고요. 자, 두 번째 그림은 두 개의 직선이 일치해버리는 거예요. L 직선과 M 직선이 같아. 그냥 표현을 해버리고요. 자, 세 번째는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하는 거예요. 평행하는 거는 기호로 L가 요 모양을 따서 요렇게 이렇게 씁니다. 이때는 만나지 않는다. 그래서 교점이 없는 것이죠. 되겠습니까? 이때는 교점이요, 무수히 많은 것이고요. 이때는 교점이 한 개 있는 거고요. 그래서 두 직선이 만나는 관계는 요 두 가지 경우를 의미를 합니다. 이 두 가지 경우를 의미를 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자, 직선 에이비와 만나는 직선을 모두 골라라 라고 돼 있어요. 자, 그럼 직선 에이비와 직선 연장되는 거잖아. 이렇게, 그치? 무한대로 연장되는 거. 이 직선과 만나는 직선을 모두 골라라. 그러니까 만난다는 거는 한 점에서 만나는 거, 일치하는 거를 의미를 하는데 어, 그렇다면 여기에 있는 얘네들이 있는 것 중에서 평행하는 거 빼고는 다 만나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. 그쵸? 평행하는 게 얘거든. 요거 빼고 나머지 다가 되겠기 때문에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우리가 이 변 위에서만 찾도록 하겠습니다. 대각선은 생략하겠습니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.